하는 거 아니야?
아 진짜 할 말이 없다. 할 말이 없어.
파판 딱 봐도 파판 같아. 씨. 파판 하는 애들 중에 그거 있잖아. 둥글게 좀 말해주세요.
<laughs> 그러면서
그건 또 뭐야?
뭐?
자기는 엄청 욕하고 있구만.
아, 이게 있어. 이게 에크미처럼 약간 이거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지 않나요? 이렇게 물어봤는데 왜 말을 그렇게 하시죠? 좀 더 둥글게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? 이렇게 이게 있거든? 이게 약간 트위터랑 파판 게임하는 사람들.
그거 과대망상이 아니라 피해망상인데 그 정도면은?
아씨, 아, 타워, 씨. 아씨, 나갔네.
타냐고?
난 복 받은 사람이야.
나 맞는다. 나 죽는다. 나 죽는다.
어, 안 죽었는데?
나 죽었어.
응.
왜 죽었어요?
그 타워의 스펠을 뺐어.
비행?
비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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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행.
괜찮아, 난 죽었어.
뭐야 저거? <laughs> 아, 멋있다. 아,
실수는 인정하죠.
나이스! 개멋있네. 아, 이게 아, 휴톤 우리 팀이었구나. <laughs> 아, 에크미님이었구나.
<laughs>
<laughs> 몰랐어?
에크미님이었구나. 아, 나 그건 줄 알았어. 그 타란 줄 알았어. 나 그림 감상하느라고.
그리고
아, 아이 왜 이렇게 잘하나 했어.
<laughs>
역시 믿고 있었다고?
아, 왜 계속 옆으로 돌지?
되나요 그거?
돼요. 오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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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세요.
안 되나요? 돼요?
예.
이거 줄게.
아, 너무 너무 앞으로 바로 갔다.
나이스. 클립을 잡긴 했고.
나이스.
아, 왜 계속 옆으로 도냐고.
못 살아요?
괜찮, 괜찮. 빼요, 빼요.
잘못 들어갔나? 돼요?
Trooper 먹었으면 됐어.
잡았다.
성장하려고.
어, 역시.
<laughs> 너무 잘해. 내가 할 게 없어.
클리브도.
응.
아, 우리 근데 저 뭐야, 헬레나 영딜은 너무한 거 아닙니까, 선생님?
아, 미안해.
버그예요. 가끔씩 저래요.
아, 이거 갱신 안 되는 버그 알지, 알지, 알지. 갱신 안 되는 버그 알지.
네, 저도 극딜 할 때 가끔 저러거든요.
<laughs>
전판 루드빅에 한번 버그 걸렸어가지고 저 1대 할 때까지 그럴 수가 있어요.
아, 미쳤네. <laughs>
와, 또 땄어.
와, 잘한다.
쌉고수.
이번 판 휴톤 딜량 따라잡기 힘들겠는데?
각성했다. 각성툰이다 지금. 씨.
야, 누구냐? 왜 이렇게 각성시키냐?
까비?
이러면 나만 힘든데.
나 첫 펼쳤지. <laughs> 각성됐다.
아, 뭐야, 이거 뭐 이렇게 올라가?
아니 뭐 저기 뭐 5원이라 5원인데 조합도 저 모양이라. 5원인데 그게 없어. 서포팅이 없어.
그러네.
한 방만 안 터지면 돼.
네, 맞아요. 쟤도 한 방이긴 하네.
아이, 뭐 떨어졌어. 아이씨. 아이, 이건 또 난간 안 터져. 아이.
난간 올라왔는데. <laughs>
아, 다이브 치고 싶다.
아, 여기서 휴톤이 보이네. 저 보여요?
보여요. 아군끼리는 보여.
아니, 둘이 뭐?
아.
<laughs> 아니, 둘이 뭐? 옆에서 클리브 쳐맞고 있는데. 아, 이렇게 웃기냐.
그럴 수 있지.
아, 씨발, 할 게 없어.
헬레나 아직 영딜이야?
아, 까비.
어. 아, 뭘 칠 수가 없어. 다 죽어.
아이고 아파라.
미치겠네.
죽겠는데? 아니 뭐.
아이, 타냐 떨어지는 거 맞추려고 했는데 실패했어. 타이밍 어렵네 저.
와, 클립을 딜 넣는다.
얘들아, 머리만 깎고 하지 말고 한 대만 맞아주라. <laughs> 한 대만 맞아주라. <laughs> 아니, 아니. 아니.
저 버그 아닌 것 같은데? 딜 못 넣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씨발, 다 죽어있는데 어떻게 딜을 넣어. <laughs> 아, 성장하고 넣을게. 성장하고.
그냥 지나가는 한 대라도 때려.
아.
<laughs>
아니, 지나가는 애도 안 보여.
주먹만 밀어도 보이겠다 임마.
<laughs> 떨어지.
어, 뭐야?
씨발, 너무 눈물 나네. 나 왜 한 대도 못 때렸냐.
아니.
<laughs> 그러기엔 우리가 불리하네. <laughs> 헬레나가 균형의 수호자였네. <laughs>
<laughs> 한 대.
아, 안면가드 캔슬 났어 씨. 아, 요새 자꾸 안면가드 쓸 때 스페이스를 떼 내가.
한 대만.
아니 근데 시야 안 봐도 되겠다 이거.
그냥 막 싸워도 돼요 이거.
예, 시야 안 보고 그냥 막 써도 될 것 같은데.
완전만 안 들어가고.
아무도 안 맞아. 아 참. <laughs> 니들이 다 죽었잖아.
아, 씨발.
아 진짜 개짜증나. 여봐 나 또 죽는다 이거.
안돼.
나이스!
어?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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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우리 헬레나 뭐하나? <laughs>
아니 방금은 솔직히 한타가 아니지.
너도 궁 써. <laughs> 쳤다가.
씨발 그거. 아니 누가 Y존 가서 그러고 있어.
아니 그래도 타라 더블 킬 했잖아.
아이 타라가 잘하네.
3킬.
성장해야지.
아니 100번 오르진 마시고.
<laughs>
옛날에 저 뭐냐 딜량 대신에 타워딜 나왔을 때 있었는데.
아 그때.
그때면은
아 씨발 나만 1데스야? <laughs>
근데 그냥 아 개뜨네?
나 접어야겠다.
뿡. 아 타워야 죽었어.
아니야.
아씨.
역시 역시.
아 타워 죽으려고 했는데 딜 계산 실패했다. 22 남기고 22였나? 그 정도 데미지 남기고 타워에 못 죽였어.
아 그렇지.
신발 사야지.
아이씨 뭐 계속 다 없냐.
아이고 아파라. 천이나 달아버렸네.
오 미아 때릴 수 있는 각이다. 그렇지.
잡았다 잡았다.
<laughs>
오!
아 잡았다. <laughs> <laughs>
우와! 오.
아 씨발 존나 웃겨. 아 진짜.
2.1K.
네, 그거야. <laughs>
<laughs> 아 진짜 게임 너무 아 진짜 개웃기네.
이제 2데스만 안 하면 돼.
아 갈래 나 그럼. <laughs>
<laughs>
나 타워 안 칠래.
개웃기네 진짜.
<laughs>
여기서 2데스 하면 너 큰일 나는 거야 진짜.
어 나 타워 안 칠래 그럼.
우리도 민망해.
<laughs> 아 존심 상하지 그럼. <laughs>
아 그냥 이왕 이렇게 되면 그냥 끝까지 한번 영딜 넣어보지.
아이 싫어.
유튜브 각이었는데 영딜로
신고당해. <laughs>
영딜 챌린지.
게임 아군의 영딜 있는데 게임을 이겼다. 뿌숑빠숑 뿌숑.
아니 아 미친 거 아니야?
그걸 이제 유튜버 데뷔하는 거지. 아이고.
아 진짜 너무 무서워서 덥다.
와 얘네 나 살려주네? 얘네 나 살려주네?
와.
오.
2 킬.
아, 진짜.
놀라워.
아우, 피했어, 씨. 딜각이다, 딜각이다, 야.
안다요, 안다.
여기다 궁 쓰라고. 아. <coughs>
클리브 역전당했어.
<laughs>
클리브 욕할까? 아니, 그러니까 욕이란다.
<laughs> 욕이 아니지.
욕이래. 놀릴까?
놀리는 거지.
놀릴까? 놀릴까? 클리브.
<laughs> 클리브 차단해놓고 하는 거 아니야?
아이, 쟤 가만히 있으니까 삐진 거 같잖아.
<laughs> 1번 있어요?
아이, 맞으려 그랬는데. 웨슬리 너무 딜량이 낮아.
<laughs>
웨슬리 딜량 좀 올려주려 그랬는데. 웨슬리 노션 거 같은데? 엘리샤네?
미야, 이제 나한테 PTSD 올 것 같은데.
클리브 하는 말 봐, 씨. 이거 한타 하라 그러니까 역전되면 어떡하니? 지 한타 하면 역전된다고.
<laughs>
여기 있네.
애들 너무 웃기다.
가라, 가라, 가라고 했다. 가라. <laughs>
아, 씨, 뭐,
힐 먹고 다녀야지. 아, 다 들고 다니네.
야, 사라 잘하네.
레벨 봐. 얼마나 리만 먹고 다녔어.
Flag 세우는 거.
아,
<laughs> 헬레나가 flag 세웠어.
내가 뭘. 내가 뭘.
파라 잘하네.
아니, 진짜. <laughs> 진짜 개어이없네.
이걸 이렇게 딜량을 따라가려고.
아, 어떻게 따라가, 저거. <laughs> 일로 와봐.
완성하세요.
<laughs> 아니, <laughs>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
파라 딜량 따라갈 수 있어?
못 따라가.
아니, 너라면 가능해. 플레이 한 5번 더 세우면 돼.
아, 나 죽어. 나 죽어. 으아, 나 죽어. 괜히 따라갔어. <laughs> 아, 진짜 말을 진짜. 아, 오늘 뭔데 왜 이렇게 안 되냐. 미치겠네.
<laughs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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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 거기 데스수 비슷비슷해요.
웨슬리 빼고. <laughs>
웨슬리는 대신에 딜량도 낮아.
방어.
딜량도 낮아. <coughs>
타냐가 림 먹고 있길래 바야바로 밀어놓고 왔어요. 번갈아 가면서 때리네. 불쌍한 타냐. <laughs>
틀빈 저기 서서 뭐해?
그래도 게임을 포기한 거 아닐까?
상대편은
직접 대응한다. 아, 클리브 딜 올려줘야 되는데.
아야.
놔라. <laughs> 아니 왜 누가 날라다녀.
<laughs> 아군 살림, 아군 살림.
<laughs>
<laughs>
이번 연구도 끝낼 때가 왔어.
타냐 날았음.
야, 그럼 타라 글로 가잖아.
얘는
이거 또 타라 암살하려고 저거 또.
<laughs> 아니야. 타냐 날았다고 거기.
타냐 날았다고?
어, 궁 썼다니까.
타냐 궁을 썼다고? 아 이거 왜?
그래.
왜?
몰라, 궁 썼어. 그래서 찍어준 건데 뭐가.
와, 타라 보고 거기 들어가라고 막 이제.
구라핑 아니야?
참 어이가 없네. <laughs>
어, 잡혔어. 나 살려줘.
어, 그걸 어떻게 살려줘?
아까?
와.
아씨, 봐봐, 짧아.
아, 개 아파.
이데스? 아, 이거 되나? 한번 가봐? 도망가.
올렸네. 많이 찔렀네.
그 클리브 61렙이.
나이스.
엘프 개피. 까비. 엘프 날라다닌다. 아, 까비. 이번 한타는 저 웨슬리와 우리 클리브 딜을. 오, 나이스!
나이스.
와.
잘한다, 잘한다.
아니 저 날파리 저거.
근데 막. 아, 저 딸피!
마이크 터진다. 마이크.
딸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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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딸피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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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와, 진짜 개딸피인데. 아, 도핑하고 칠걸.
개질겜이네 이번 판. <laughs>
아, 아깝다.
너무 재밌는데?
딜량 1등은 필요 없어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니
우리 헬레나 딜이 낮은 게 중요해.
아, 왜? <laughs>
그래서 헬레나한테 딜량 1등이 필요해요 사실.
아, 왜 그래, 나한테.
오. 나 저거 한번.
뻥.
아 진짜 귀찮게 하네.
아야. 아니, 뭔 놈의 애들 여기 다 있냐.
죽는데? 죽었네?
살았는데.
비행?
얘네 나한테 뭐 있나? 왜 이렇게 나를.
비행이네.
비행 못 맞춘 대로 끌고 가야 돼. 집에 가네.
아니 쟤는 와서 맞아주네. <laughs> 예.
저거 제가 안면가드나 그런 거 쓰면 잡기 하려고 왔는데 저스트 타이밍으로 핵펀치 써서 잡기 실패함.
예. 그렇죠.
<laughs> 타워 밀면 기권하겠다.
어 그것까지 생각하시네.
무섭다. <laughs>
아니야, 지금 저기 끝나면은 헬레나 딜 꼴등이네?
아, 진짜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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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<laughs> 죽여라, 나를 그냥. 진짜 못됐다, 못됐어.
기권 안 하나? <laughs> 안 하나?
아, 차라리 기권해줘라.
아, 해야 되는데. 아 나이스.
<laughs>
나이스.
아, 진짜. <laughs>
아 헬레나님 뭐 하세요?
씨발. <laughs>
<laughs>
아니.
이거 완전 껌이구만.
개어이없. 주지 마!
헬레나 따보.
주지 마! 주지 마! 주지 말라고.